시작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제가 어디 있냐면요, 여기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거를 뜯어볼 건데요.
안녕하세요.
이름이 뭐냐, 이거 더블 드래곤이라고 써있네요. 영어를 모릅니다.
슈퍼텐.
개봉박두를 해보겠습니다. 오씨,
준비 좀 할게요.
안 돼요. 안녕하세요. 인사를 한번 했지만 다시 할게요. 자, 이걸 이렇게 다 뜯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고요.
와우.
무기. 이놈이 어딜 안 나오려고
왜요? 안 짱.
오류가 있네요, 또.
아니면 뒤집어서 하세요. <laughs> 엄마가 도와줄게요. 짠!
자, 이렇게 세팅 완료! 자, 이렇게 로우 상태는 다 보셨죠? 그럼 이제 드래곤 상태로 바로 go go 해볼게요.
네, 하실 줄 아나요?
일단은 반으로
<gasps> 깜짝이야. 어머.
갈라줍니다. 그리고 드래곤으로 변신시켜주면 됩니다.
하는 방법 알죠?
하는 방법 모르죠? 당황
방황, 방황.
당황됐네요.
방황, 빨쭝, 빨쭝.
좀 하고 올까요? 유튜브를 보고 와야 되나요? 뭐지? 대충 좀 알 것 같은데?
네, 그동안에 장난감 산 경력이 있는데. 끼면 되죠.
어디 딱 끼는 거지?
나 어디서 빠졌는지 못 봤는데.
됐다. 다리를 반으로. 와우, 씨. 반으로.
오, 뭔가 좀 된다. 느낌이 나오는데요.
완성!
뭐야. 안 껴져요?
어디다 끼는지 모르겠어요. 어? 돌아가네? 어이씨. 오늘 유튜브는 여기서 끝!
<laughs>
내일 봐요. 다음에 봐요.
다음엔 더 잘할게요.
네.